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이유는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두 손을 드는 이유는 나의 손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두 손을 들고 무릎을 꿇는 것은 그분 앞에 항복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두 손 들고 무릎 꿇고 그분의 발 아래로 기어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유일한 일이에요. 절박한 마음과 연약한 심령을 주님 앞에 드리면서 두 손 들고 무릎 꿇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발 앞으로 기어가서, 하나님, 이 말씀이 저에게 들리지 않으면 저는 죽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저에게 들리지 않으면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저 좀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 저 좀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저 좀 살려주세요라는 마음으로 필사적으로 그분의 십자가 아래서 그분의 말씀을 붙들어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복음은 오늘 못 들으면 내일 들어도 되고, 오늘 예배해도 좋고 안 해도 좋고, 그렇게 나의 기분과 감정에 따라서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하찮게 여겨지는 말씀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이 살기를 원하시면 목숨을 걸고 이 복음을 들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목숨을 다해 필사적으로 절박한 심정으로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내 안에서 일을 하신단 말이에요. 나를 부수시고 나를 깨시고 나를 박살내시면서 내 안에서 회복과 치유와 은혜와 은총을 부어주시는 것이고, 그분의 말씀이 내 영혼에 떨어질 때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르다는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럼 왜 교회 안에서 마르다가 생길까? 여러분, 우리는 다 긍휼이라고 하는 말씀을 받은 자잖아요. 긍휼이라는 말씀을 받은 자들은 교회 안에서 질투와 시기와 판단과 비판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럼 말이 안 돼요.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 안에 긍휼의 말씀이 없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긍휼이라는 말씀이 있고 여러분 안에 긍휼이라는 말씀이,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볼 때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왜 교회 안에서 마르다가 생기냐? 그것은 말씀을 듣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을 듣는 것보다 더 우선시되는 일들이 있고 말씀을 듣는 일보다 해야 하는 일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다른 사람입니다. 마리아는 말씀이 생명이고 이 말씀이 아니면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기에 다른 것을 다 포기하고서라도 말씀 듣는 것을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신 것이고, 이 좋은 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영원한 생명을 빼앗기지 아니한다는 것은 마리아가 빼앗기지 않고 지킨다는 뜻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이제 끝으로 요한복음 10장 28절 29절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보세요. 마리아가 빼앗기지 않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빼앗기지 않으시는 거예요. 내 않으십니까? 주님이 우리를 놓지 않으시, 주님이 우리를 빼앗기지 않으신. 마르다가 볼 때 마리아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앉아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마리아는 지금 가장 좋은 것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마르다는 마음이 분주할 정도로 많은 일을 했지만 실상 그의 마음은 염려와 근심이 가득했어요. 대접을 제대로 할 수 있을지, 예수님의 마음에 들지, 예수님이 좋아하실지. 결국 마리아는 예수님으로 인한 기쁨을 누리는 자리에 있었지만 마르다는 자신의 일을 가지고 예수님을 기쁘게 하려는 자리에 있었던 거예요. 이게 좋은 편과 그렇지 않은 편을 나누는 차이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그 기쁨을 누리며 감사하는 세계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마르다처럼 예수님에서 무언가를 많이 하면 예수님 기뻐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염려와 걱정이 많을 뿐입니다. 예수님의 자비와 용서로 인한 기쁨은 아무도 빼앗을 수가 없습니다. 그 세계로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씀 앞에 감사하시는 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